안녕하세요, 미스터모입니다. 드디어 대도시 특집 마지막 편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게 되었는데요. 바로 대구 4편 두류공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번에 대도시 특집 대구 이야기를 다루다 보니까 어쩌다 보니 수성못 아니면 옥연지, 특히나 이번에 두류공원처럼 어떻게 보니까 공원을 좀 많이 갔어요. 신기하게도 두류공원 같은 경우에도 어떻게 보면 대구를 대표하는 거대한 공원, 근린공원 같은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어떤 곳인지 저 미스터 모와 함께 같이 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구 중심가에 위치한 시민들의 공원, 두류공원 같이 가보시죠. Let's go! 여기는 대구의 두류공원입니다. 저 앞에 이월드 타워가 보이네요. 주차장은 무료긴 한데 예상대로 헬 게이트입니다. 거의 주차할 데 없어요. 진짜 세 바퀴 네 바퀴 삥삥 돌아가지고 겨우 찾았어요. 빠지는 차도 많지만 들어온 차도 엄청 많기 때문에 주차가 어려울 것이라는 감안하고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벌써 저녁이에요. 어떤 곳인지 한번 돌아보고 가죠. 두류공원의 첫인상은 어쨌든 간에 그 사람들이 많이 나와서 산책도 하고 휴식도 가지고 하는 그런 공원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다 라고 보시면 되겠지만 뭔가 좀 특별한 게 있는 곳이기도 하니까, 특히 여기가 밤에 오면 예쁘다고 해가지고 한번 밤에 온 거예요, 일부러. 그리고 저쪽에서 뭔가 공연장에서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노랫소리가 막 들리죠? 한번 공연장도 구경하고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이시나요? 공연장에 가까워질수록 어마어마한 인파가 눈에 들어옵니다. 초저녁이긴 한데 다들 돗자리 펴고 휴식을 취하시면서 공연을 보시고 계신 것 같죠? 흡사 무슨 페스티벌 같은 느낌도 들고 도대체 무슨 공연인지 정말 궁금해지는 순간입니다. 야, 정말 사람 많다. 이런 거 보면 어떻게 보면 코시국도 이제 마무리가 되는 것 같은 느낌도 많이 들고 그래요.
대구시의 스타 예술단이 있습니다. 차렷 인사! 오빠는 북각쟁이 잘하셨어요.
두류공원이 왜 두류공원인지 아시나요? 바로 여기 공원 옆에 두류산이 있기 때문이에요. 엄밀히 말하면 산을 이제 살짝 깎아가지고 공원을 만들었다고 보시면 되는데, 두류산의 지역을 절반으로 똑 잘라가지고 절반은 지금 보시고 계신 두류공원, 절반은 이제 이월드, 그 우리 대구에 있는 유명한 놀이동산이죠. 이월드가 자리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두류산의 절반 정도를 차지하고 있는 곳이 바로 이 두류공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시민들을 위한 근린공원이죠. 어떻게 보면은 막 특별할 건 없는 곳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산책하기 좋고, 그리고 다녀보면서 또 예쁘게 꾸며진 곳도 많고 해서 한 번씩 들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월드랑 같이 와보시는 것도 좋긴 할 텐데, 보통 이월드의 놀이동산 오시는 분들은 여기 잘 안 오죠. 공원에서 이제 먹거리를 먹을 수 있는 이런 휴게소도 있습니다. 간단하게 식당까지는 아니고 뭐 커피나 매점 같은 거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또 이야기 나누시면서 커피 한잔 하시고 매점에서 음식물 사드시고 하시는 것 같습니다. 이런 장소가 있었나 싶네요. <laughs> 오랜만에 오긴 오랜만에 오나 봐요. 여기는 뭔가 스포츠가 열리는 운동장 같은데 <laughs> 엄청 차가 많죠. 지금 공원에 차 댈 데가 없다는 걸 운동장으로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크게 한 바퀴를 돌 수 있는 산책로가 있습니다. 운동하시는 분들 저녁인데도 많이 계시네요. 두류공원 바로 뒤쪽이 저는 몰랐는데 대구문화예술회관이 여기 있습니다. 아트센터. 아, 여기 두류공원 근처에 있었군요. 이것도 이번에 새로 알게 됐네요. 공원 산책길을 걸어오다 보면은 이렇게 딱 만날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두류공원 또 다른 입구 쪽에 위치하고 있는 성당못입니다.
본의 아니게 돌다 보니까 두류공원을 역주행으로 돌았네요. 거꾸로 돌았어요. 이런 성당 못이 있습니다. 개인적인 견해는 저는 이제 밤에 오면 좋다는 이야기를 들었는데, 그냥 밤에 오면은 좀 산책하기 시원해요. 조명이 켜진다거나 이런 부분은 뭐 우리가 흔히 평소에도 많이 걷는 그냥 도심 속에 있는 공원 같은 느낌이기 때문에 뭔가 특별한 건 없었고요. 밤에 오니까 확실히 산이 옆에 있어가지고 그런지 덥다는 느낌은 전혀 안 들고 시원하게 운동할 수 있는 도심 속 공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까 보셨던 것처럼 이제 공연장 이쁘게 잘 되어 있었고 뭐 그런 부분들은 좋았어요. 거의 뭐 자주자주 그 도심에서 그런 공연을 하는 것 같아요. 그 시민들을 위해서 그런 공원 공연 같은 경우에는 좀 좋은 방향성이 아닌가라는 생각은 들고요. 지금까지 두류공원을 돌아봤습니다. 숙소에 들어가서 먹는 오늘의 저녁 식사입니다. 대구 하면 또 찜갈비 아니겠습니까? 동인동 찜갈비 굉장히 유명하죠. 찜갈비 하나 시켰고, 만두, 그리고 이렇게 쌈채소랑 뭐 이렇게 밥이랑 뭐 계란찜 등등이 왔습니다. 어우, 벌써부터 군침이 도나요. 사실 이게 2인분인데 혼자 먹거든요. 그래서 매장에서 먹으려고 했는데 2인분 혼자 시켜서 먹으면은 눈치 보여요. <laughs> 그런 게 좀 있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배달을 시켰습니다. 숙소에서 먹는 것도 뭐 맛있어요. 이렇게 오늘의 저녁을 마무리해 볼까 해요. 맛있겠다. 자, 어떻게 보셨나요? 지금까지 대구 두류공원에 대한 영상이었는데요. 영상으로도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두류공원 자체를 여행으로 오시는 분들은 그렇게 많진 않으실 것 같아요. 차라리 두류공원을 가느니 바로 옆에 있는 이월드를 가는 게 낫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꽤 계실 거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예전부터 대구에 살았었기 때문에 조금 이제 대구의 이월드라는 느낌보다는 우방이라는 이름이 좀 더 좀 오래 기억이 남는 그런 장소인데 굉장히 큰 유원지거든요. 그쪽으로 많이 가시지 사실은 두류공원을 여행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많진 않으실 수도 있어요. 두류공원 자체는 시민들을 위한 장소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나 이제 산책로 잘 돼 있고 시민들을 위한 각종 이벤트나 공연 같은 거 많이 하고 그런 장소이기 때문에 실제로 여행지란 느낌으로 접근하시기보다는 아, 이런 곳도 있구나 하시면서 구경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뭐 시간이 되신다면은 이월드 구경하시면서 같이 가서 뭐 피크닉을 즐긴다거나 하시긴 나쁘지 않은 뭐 그런 장소라고 생각은 해요.
대구의 두류공원 편을 마지막으로 제가 상반기에 기획했었던 그 대도시 투어 7개월간 영상을 올렸어요. 대도시 투어를 이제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아마 크나큰 변수가 없으면은 매주 금요일마다, 이제 9월 달까지는 적어도 매주 금요일마다 한국 여행 영상이 계속 올라올 예정이니까 많이 많이 기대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9월 초 이후에 태국 여행 영상이 마무리가 되면은 그때 한 번 더 공지를 올려서 이후에 여행 영상을 어떻게 업로드 할지를 다시 한번 방향을 안내해 드릴 예정이니까요. 그때까지는 또 계속 제가 국내 여행 영상을 많이 올려드릴 거고 좋은 영상을 많이 만들 수 있도록 노력을 많이 하도록 할 테니까요. 기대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7개월간의 대도시 여행을 마무리로 이제 올해는 적어도 대도시, 뭐 광역시라든지 특별시는 안 갈 것 같아요, 올해는. 그래가지고 그쪽 여행 영상은 이제 내년으로 좀 미뤄두고 더 좋은 여행지를 많이 찾아가지고 영상 많이 올려드릴 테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지금까지 미스터 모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좀 더 즐겁고 알찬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